안녕하세요. 실전 태블로 paid media 대시보드 세 번째 시간에는 트렌드를 보여주는 라인 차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 라인 차트는 지금 화면과 같이 우리가 추이의 기준을 바꿀 수 있고요. 이 추이의 기준 바꾸는 것은 매개 변수를 활용을 해서 바꾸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는 날짜를 선택할 수 있고 날짜 일수의 범위를 지정할 수 있는데요. 어, 그 날짜에 따라서 라인도 이제 보여주는 범위가 바뀔 수 있도록 같이 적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에 만들던 것에 이어서 저희가 이제 새로운 워크시트를 오픈을 해주면 되고요. 우선 첫 번째로는 저희가 라인 차트의 기준을 변경할 수 있는 매개 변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사이드바의 빈 공간 마우스 오른쪽 클릭 혹은 이 사이드바 검색 오른쪽에 있는 알에스엠 옵션에 클릭을 하시면 위에서 두 번째 매개 변수 만들기가 있고요. 이 매개 변수의 이름은 우리가 P 측정값 선택 일이라고 하겠습니다. 데이터 유형은 이제 그 측정값의 필드명을 얘가 보여줄 거기 때문에 문자 열을 선택하겠습니다. 그리고 허용 가능한 값은 목록을 선택을 해주고요. 이 값에 우리가 보고 싶은 측정값들을 다 하나씩 쓰면 됩니다. 자, 먼저 씨티알, 씨피씨, 씨피엠, 비용, 상호작용, 노출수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P 측정값 선택 일 매개 변수를 만들었고요. 자, 저희가 이 P 측정값 선택 일 매개 변수를 복제하겠습니다. 그래서 P 측정값 선택 일 매개 변수 오른쪽에 있는 알에스엠 옵션을 클릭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복제 선택하겠습니다. 그럼 복사본이 나오는데 저희는 이 복사본 오른쪽에 있는 알에스엠 옵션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위에서 다섯 번째 있는 편집 선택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는 이로 이름을 바꿔주고요. 나머지 내용은 일과 동일하게 가겠습니다. 제목만 이를 바꿨으면 확인 누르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가 라인 차트의 기준을 바꿀 때 사용할 매개 변수 두 개를 모두 만들었고요. 다만 이 매개 변수를 지금 바로 쓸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매개 변수를 쓰기 위한 계산된 필드를 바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드바에 있는 빈 공간이나 아니면은 여기 검색 오른쪽에 있는 알에스엠 옵션을 클릭을 해서 첫 번째 있는 계산된 필드 만들기 선택해 주고요. 자, 이 계산된 필드 만들기의 이름은 C 측정값 선택 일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C 측정값 선택 일은 어, 매개 변수 P 측정값 선택 일을 받는 계산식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매개 변수에 보여지는 값을 이 계산식에 적용시키기 위해서 어, 케이스 함수를 써줄게요. 케이스 영어로 쓰시고요. 그 뒤에 P 측정값 선택 일 놓겠습니다. 케이스 함수 썼기 때문에 이제 조건을 보여주는 when을 써주고요.
처음으로는 이제 씨티알 쓰겠습니다. 그래서 매개 변수가 씨티알을 나타낼 때, 그러면 우리가 씨티알을 가지고 올 건데 씨티알은 우리가 앞에서 만든 계산식에 있죠. 그래서 C 선택 날짜 씨티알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그 다음엔 여기 어, 씨피씨를 가지고 올 거고요. 씨피씨는 우리가 앞에서 만든 계산식 선택 날짜 씨피씨 가지고 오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씨피엠을 가지고 올 거고요. 씨피엠도 우리가 만든 계산식 선택 날짜 씨피엠 가지고 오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저희가 상호작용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자, 근데 상호작용은 어, 우리가 여기 측정값에 상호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 상호작용을 바로 가지고 오고 싶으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일반 상호작용을 가지고 오게 되면 우리가 앞에서 만든 날짜 매개 변수가 이 일반 상호작용에는 적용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만든 날짜 매개 변수를 어, 이 차트에 그대로 적용시켜주기 위해서 앞에서 만든 상호작용 계산식 중에 있는 C 선택 날짜 상호작용을 가지고 오면 됩니다. 그런데 이 C 선택 날짜 상호작용 같은 경우에는 계산식의 내용이 이 선택 날짜에 해당하는 상호작용만 뽑아내라 로 끝이기 때문에 얘가 따로 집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계산식을 이제 오류 없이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 이 C 선택 날짜 상호작용을 집계를 해줄게요. 자, 집계는 평균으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선택 날짜에 해당하는 상호작용의 평균값을 여기서 볼 거고요. 자, 요거는 그냥 복사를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붙여넣기를 해서 이번에는 매개 변수가 노출수일 때 자, C 선택 날짜 노출수의 평균을 가지고 와라 라고 써주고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비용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비용은 그냥 C 선택 날짜 비용의 평균을 저희가 바로 가지고 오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케이스 함수를 썼기 때문에 맨 뒤에는 엔드로 닫아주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가 C 측정값 선택 일이라고 하는 계산된 필드를 만들 수 있고요. 자, 다 되신 분은 확인 누르겠습니다. 확인. 자, 그러면 저희는 C 측정값 선택 일이라는 계산식을 만들었습니다. 자, 얘는 우리가 따로 폴더를 만들어 줄게요. 폴더는 측정값 선택 계산식이라고 써주겠습니다. 자, 우리가 만든 일단 첫 번째 계산식을 활용해서 라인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여기 화면 왼쪽 사이드바에 있는 C 측정값 선택 일을 더블 클릭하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차원에 있는 이 날짜 값을 가지고 올 건데, 이 날짜를 어떤 기준으로 볼 거냐면 주를 기준으로 해서 볼 겁니다. 그래서 연속되는 주에 대한 날짜를 가지고 올 거기 때문에 윈도우 쓰시는 분들은 마우스 오른쪽, 그리고 맥 쓰시는 분들은 옵션 플러스 마우스 왼쪽 누른 다음에 드래그해서 열 선반에 가지고 오시고요.
그리고 밑에서 세 번째 있는 연속형 주 날짜를 확인 누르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라인 차트를 우리가 광고 유형별로 나눠볼 거기 때문에 사이드바에 있는 광고 유형, 차원에 있는 광고 유형을 마우스 왼쪽 잡고 드래그해서 마크에 있는 색상에 놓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차트가 저희가 앞에서 만들었던 매개 변수를 잘 보여줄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드바에 있는 매개 변수에서 P 날짜 선택 범위부터 P 측정값 선택 이까지 총 네 개의 매개 변수를 모두 선택하시고요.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한 다음에 첫 번째 있는 매개 변수 표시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른쪽에 이렇게 매개 변수들이 모두 나오게 되고요. 자, 지금 행선반에 있는 건 C 측정값 선택 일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P 측정 선택 일 번을 바꾸면 매개 변수에 따라서 측정값이 바뀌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. 제가 P 측정 선택 일 번을 한번 다 바꿔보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선택한 기준에 따라서 값이 잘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날짜 선택 범위도 잘 표현하는지 확인을 해볼게요. 지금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해서 그 이전 오십 일까지의 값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제가 날짜 범위를 한번 이백 일로 늘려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이일부터 그 이전 이백 일까지의 값을 보여주고요. 뭐 날짜 범위를 사백 일로 늘리면 그러면 이제 사백 일에 해당하는 라인 차트의 값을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. 자, 제가 여기서 이제 P 날짜 선택, 요 날짜 기준을 좀 뒤쪽으로 밀면 사백 일이 전체적으로 이제 뒤쪽으로 밀리는 걸 볼 수 있고요. 이 사백 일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육일까지를 어, 보여주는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차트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육일을 기준으로 이전 사백 일까지의 데이터만 보고 싶고, 날짜에 선택되지 않은 날짜 같은 경우에는 다 이렇게 영 처리가 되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범위만 보는 게 아니라 전체 범위 내에서 해당하는 부분만 이렇게 활성화된 식으로 차트가 나오는 게 좀 아쉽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차트의 날짜 옵션을 변경했을 때 제가 선택한 날짜 범위를 화면 전체로 볼 수 있도록 이 영으로 처리된 부분들을 다시 한 번 더 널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C 측정 선택 일을 널 처리할 수 있는 계산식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사이드바 검색 오른쪽에 있는 알에스엠 옵션 클릭을 하고요. 계산된 필드 만들기 선택해 준 다음에 이 계산식의 이름은 C 측정값 선택 일 널 처리라고 써주고요. if 이 C 측정 선택 가지고 오시고요. 이 C 측정값 선택이 영이 아니면 그러면 이 C 측정 선택을 가지고 오고요. 근데 만약에 얘가 영이면 그러면 널로 처리해주라 라는 조건 계산식을 간단하게 써주면 됩니다. 적용 확인 눌러주시고요. 요 C 측정 선택 일 널 처리는 측정값 선택 계산식 안으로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C 측정값 선택 일 널 처리를 지금 여기 행선반에 있는 C 측정값 선택 일 자리에 대신해서 드래그해서 오버해서 놓겠습니다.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으로 되어 있던 값들이 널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 우측 하단에 널로서 표현이 되고요. 제 화면에는 제가 선택한 날짜 범위만 이렇게 전체로 표현되게 됩니다. 자, 근데 이제 이 널 값이 있다라는 게 보여지면 좀 보기 안 좋기 때문에 얘는 그냥 간단하게 처리하겠습니다. 여기 화면 우측 하단에 있는 요 널 표현하는 부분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표시기 숨기기 선택해서 화면에서는 보여지지 않도록 처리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요 C 측정 선택 일 그리고 널 처리 요 두 계산식을 활용을 해서 이제 매개 변수 이 번이 동작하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C 측정 선택 일 그리고 C 측정 선택 일 널 처리 둘 다 클릭을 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복제 선택하겠습니다. 그리고 복제된 계산식 모두 폴더 안으로 가지고 오시고요. 자, 먼저 C 측정과 선택 일 복사본을 편집을 해서 이 번으로 바꿔주고요. 여기 케이스 뒤에 있는 매개 변수만 이 번으로 바꿔주면은 어, 편집이 끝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편집하신 분들은 확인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C 측정 선택 일 복사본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편집 누르고요. 얘도 이름을 그냥 C 측정 선택 이 널 처리라고 써주고 여기 안에 있는 C 측정 선택 일 대신에 C 측정과 선택 이를 넣어주면 편집이 끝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편집을 해주신 분들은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. 확인. 자, 그리고 여기 계산식에 있는 C 측정과 선택 이 널 처리를 드래그해서 행선반에 놓아주시면요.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위에 있는 차트는 일 번 매개 변수를, 그리고 아래에 있는 차트는 이 번 매개 변수를 적용할 수 있게 차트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. 근데 여기 축의 이름이 좀 보기 안 좋기 때문에 양쪽 다 축의 이름을 좀 저희가 어, 편집을 해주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위에 있는 C 측정 선택 일 널 처리 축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요. 그 다음 축 편집 클릭. 자, 그리고 우리가 이 계산식의 이름은 어, 추이 기준 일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다 되셨으면 X 눌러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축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, 그 다음 축 편집 클릭을 해서 이 계산식의 이름은 주의, 주의 기준이라고 쓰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축의 이름도 간단하게 바꿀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화면 아래에 있는 요 날짜를 나타내는 축도 저희가 편집을 하겠습니다. 이 날짜 자체를 이제 주가, 주를 표현할 수 있게 날짜의 서식을 좀 변경해주고, 이 날짜가 예를 들어서 뭐 이천십팔 년 십이 주, 이천십팔 년 이십사 주 이렇게 표현되면 굳이 날짜 주라는 글자는 필요 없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이 날짜 주라는 어, 이 축의 이름을 좀 제거해 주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아래에 있는 주 날짜의 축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시고요. 그 다음 축 편집 클릭하겠습니다. 그리고 먼저 이 축의 제목은 저희가 없음 처리해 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아래에 나와 있는 날짜가 보여지는 서식을 좀 변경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아래에 있는 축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요. 그 다음에 위에서 네 번째 있는 서식 선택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축 탭 가운데 보시면 날짜 옵션이 있고요. 우리가 날짜 옵션을 사용자 지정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는 와이와이 년 더블유더블유 주 이렇게 쓰겠습니다. 그래서 어, 몇 년도 몇째 주다 라고 축이 보일 수 있도록 편집을 해주겠습니다. 자, 편집 다 되신 분은 닫아주시고요. X 누르겠습니다. 자, 이제 차트를 조금 더 보기 좋게 편집을 해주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마크를 전체로 바꿔주시고요. 이 마크에 색상을 클릭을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색상 아래에 있는 효과에 마커를 저희가 가운데 있는 옵션을 선택해 주시면 차트가 좀 더 그 주의 기준에 따라서 잘 보일 수 있게 편집할 수 있고요. 그 다음 마크의 크기를 선택해서 마크의 크기를 좀 이렇게 더 줄여주겠습니다. 그래서 좀 얇게 어, 마크를 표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저희가 이제 추가적으로 할 작업은 뭐냐면 이 라인 차트에 도구 설명을 수정을 하겠습니다. 도구 설명을 지금처럼 이렇게 뭐 광고 유형이 어떤 것이고 그리고 뭐 날짜가 언제고 그리고 해당하는 값이 얼마다 이렇게 하지 않고 하나의 crosstab 테이블 데이터를 만든 다음에 표 형식으로 해서 도구 설명에 이 구체적인 내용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보는 사람이 일단 라인을 보고선 어떤 흐름이나 추세를 알고 그 다음에 마우스 오버 했을 때는 해당하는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더 자세하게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저희가 먼저 라인 차트의 어, 이름은 일단 그냥 라인 차트로 그냥 쓰고요. 그 다음에 새로운 워크시트 만들고요. 이 워크시트는 이름부터 바꾸고 하겠습니다. 이 워크시트의 제목은 라인 차트 도구 설명이라고 써주고요. 그리고 도구 설명에 넣을 crosstab 테이블 데이터를 그냥 만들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자, 먼저 차원에 있는 캠페인명 더블 클릭하시고요. 그 다음에 차원에 있는 날짜를 가지고 올 건데 윈도우 쓰신 분들은 마우스 오른쪽 클릭, 그리고 맥 쓰시는 분들은 옵션 플러스 마우스 왼쪽 클릭한 다음에 드래그해서 여기 행선만 뒤로 가지고 오겠습니다.
그리고 날짜는 여기 가운데 있는 불연속형 와이엠디 날짜 데이터 확인 눌러주셔서 갖고 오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상태를 드래그해서 행서만 뒤에 놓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데이터가 지금 종료된 상태인지 아니면 진행 중인 상태인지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보고자 하는 측정값들을 이 뒤에다가 다 가지고 오면 됩니다. 저는 그냥 아래에서부터 하나씩 측정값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자, 먼저 C 선택 날짜 상호작용 더블 클릭하고요. 그 다음에 C 선택 날짜 비용 더블 클릭하고요. 그 다음에 C 선택 날짜 노출수 더블 클릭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C 선택 날짜 씨티알 더블 클릭, 그리고 C 선택 날짜 씨피엠 더블 클릭, 그리고 C 선택 날짜 씨피씨 더블 클릭 하시고요. 자, 이 C 선택 날짜 상호작용부터 C 선택 날짜 노출수는 우리가 평균으로 볼 거기 때문에 이 세 개 전체 클릭하시고요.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집계를 평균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 싶은 순서대로 이 값들을 바꿔주면 됩니다. 저는 어, 비용을 제일 처음에 보고요. 그 다음에 상호작용, 그 다음에 노출수, 그 다음에 씨피씨, 씨피엠, 씨티알 순서대로 볼 겁니다. 근데 우리가 측정값 카드 안에서는 이 위치가 구분이 잘 되지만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 머리글이 지금 이렇게 너무 길어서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머리글을 좀 편집을 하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여기 각각의 머리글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한 다음에요. 첫 번째는 비용이니까 얘는 그냥 비용이라고 써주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별칭 편집에서 얘는 상호작용, 세 번째는 별칭 편집에서 노출수, 네 번째는 별칭 편, 네 번째는 별칭 편집에서 씨피씨, 다섯 번째는 별칭 편집에서 씨피엠, 마지막은 별칭 편집에서 씨티알 써주면 우리가 이제 도구 설명으로 넣을 이 crosstab을 완성을 했고요. 우리가 이 crosstab의 어, 총계도 볼 수 있게 어, 사이드바에 있는 분석 패널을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총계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열 총합계 클릭을 해주면 되고요. 자, 근데 지금 열 총합계가 이 차트 제일 밑에 있을 겁니다. 근데 우리는 여기 제일 밑에 두지 않고요. 이 열 총합계를 제일 위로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제일 밑에 있는 총합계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열 총계를 맨 위로 클릭을 해주시면 이제 총계가 이제 제일 위에 표시가 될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차트가 좀 더 잘 보여질 수 있게 서식을 좀 편집을 하겠습니다. 서식은 제가 화면을 빠르게 보여드릴 테니까 화면을 보고서 아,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구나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어, 도구 설명을 완성했고요. 자, 이제 다시 여기 라인 차트 시트로 가 오시고요. 서식창을 닫겠습니다. 사이드바 데이터 패널로 바꾸고요. 자, 이제 이 라인 차트 도구 설명을 편집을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전체 마크에 있는 도구 설명 클릭하시고요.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광고 유형만 남겨 놓을게요. 그리고 도구 설명에 삽입을 클릭을 한 다음에 시트에서 라인 차트 도구 설명 가지고 오시고요. 이 도구 설명의 사이즈는 저희가 가로는 팔백, 세로는 오백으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우리가 만든 도구 설명이 이렇게 잘 표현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 라인 차트의 서식까지 변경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서식 변경하는 것도 제가 화면을 좀 빠르게 돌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서식을 바꿔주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 라인 차트의 제목까지 표현을 할게요. 자, 제목은 매개 변수에 따라 제목이 바뀌게 편집하겠습니다. 그래서 다 같이 제목 더블 클릭하시고요. 제목의 이름은 추이 기준 일, 그리고 삽입에서 매개 변수 측정값 선택 일, 그리고 추이 기준 이, 삽입에서 매개 변수 측정값 선택 이 선택해주고요. 전체 볼드 처리한 다음에 이 매개 변수는 우리가 자주색으로 편집, 편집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선택한 매개 변수에 따라서 값이 잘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저희가 삼 주차에는 측정값을 바꿀 수 있는, 측정값을 바꿔서 볼 수 있는 라인 차트를 만들었고요. 우리가 앞에서 만들었던 날짜 범위를 반영하는 계산식들을 활용을 해서 이 라인 차트 역시 우리가 앞에서 설정한 날짜 기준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게 같이 편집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다음 영상을 마지막으로 이 paid media 대시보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Yeah.